랄라, 랄라. 갑자기 비 오네. 음, 그 편함, 어, 또 놓고 가셨나 보네, 그냥. 언제 놓, 언제 이렇게 하셨지? 어, 그래, 라고만 하시고 끝났네. 어, 처음엔 조금씩 점점 짧아지는 것 같네. 어, 밀카엘님께 안녕하세요. 밀카엘님을 안 뵌지,
아, 야, 마, 아빠도 나 배고파하니까 왜 안 먹어?
어, 어느 날, 한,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천년 전에 마지막으로 봤지?
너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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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땡.
천년, 천년이 지났습니다. 아, 아, 이제 다음에 어떻게 쓸까? 아, 이제 나 유튜브 찍고 있다고. 아, 짜증나게. 그 다음에는, 어, 천년이 지났습니다. 어, 그냥 이렇게만 해둬야겠지?
아빠는 많이 배고, 배고파.
응,
그래서 안 먹어, 이
응. 무슨 노점이 올까? 맑은 게 좋으니까 맑, 맑게 줘야지, 맑게. 아, 잘 잤다. 어, 코양아, 너도 잘 잤니? 아, 맞다. 너 이건 알되군. 너무 해주지. 헤헤. 자, 더 먹어, 더 먹어. 나는 밀카이님 편지가 맞는지 확인할 거야. 에휴, 어, 맞다. 어라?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그래. 아, 아, 벌써 그렇, 이렇게 지났나?
미카엘님들, 네, 천 년이나 지났습니다. 제가 하늘에 떠 있는 하얀색 집에서는 한 이백 년을 살았고 여기에서는 백 년 정도 되었습니다. 그리고 음, 이렇게 다 합하면 삼백 년이고 그 나머지는 어, 나머지, 나머지 칠백 년은 제 친구들과 같은 동네에서도 살고 지냈죠. 거기에는 미카엘 님도 있었습니다. 아, 요즘 뭔가 이상하네. 거기에는 미카엘 님도 있었습니다. 자, 됐다. 나 랄라라라 이제 또 무슨 답장이 올까? 뇨. 근데 왜 이렇게 이렇게 미카엘이라는 천사하고 그렇게 친하게 편지를 주고받냐? 근데 그리고 그냥 하늘에 가서 미카엘 천사 그, 그 녀석을 그냥 찾으면 된다. 아, 그거는 내가 타락천사가 돼버렸고, 음, 만나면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자, 우리 빨리 자자. 야? 혹시 또 그걸 쓰려고? 어, 자 이제 자자. 별들도 참 예쁘다. 어. 어, 어, 잘 잤다. 어, 고양아 너도 잘 잤니? 어, 졸려. 어, 비 오네. 아, 어, 오늘도 왔다. 어, 어, 제, 책, 책감 때문인지 못 갈 것 같아요.
왜요? 아, 왜?
천국에 있는 제 친구들에게 안부 좀 부,
어때요? 나 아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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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부탁드립니다. 어차피 난 타락천사인데 다시 천국으로 올라가라니.
어찌라고?
어차피 난 다시 천국으로 못 올라갈 거야.
아니야.
야, 그렇지. 어, 자신이 한심하다 그런 죄책감은 버리냐?
나가.
햄버거, 너는 내 이 기분을 잘 이해하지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고마워. 아, 바람 좀 쐬야겠다.
밥 달라고?
아, 밥 주세요.
응. 위에 올라가도 단 한 마, 단 한 명도 없네.
야, 니기들 뭐 유리 깼냐?
단 한 명의 천사도 없는데 나보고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유리 깼지, 유리들.
그러면서 다시 돌아오라니 무리해라고. 어.
밀카님은 지금은 내 집안을 잘 이해하지 못할 거야.
밥도 많이, 음, 저기, 사료도 많이 줬네. 조금은 주지.
그래도 아직 내 에너지랑 여러 가지 다 가지고 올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아직 남아있어서 다행이다.
됐어, 먹어.
만약에 이 능력까지 가져가 버렸으면 난 분명 잘 살지도 못할 거야. 밀카님, 어, 아무도 없네. 어, 역시 내가 어딜 사는지는 알고 계시겠지만 그래도 어, 짜짜짜. 어, 예쁘다. 어, 예쁘다. 난초가. 이거 갖고 가야지.
거짓 아니 사람도 많다.
예쁘다. 어, 역시 날 기다리는 애들은 아니, 내 친구들도 밀카이님도 없어. 그러면서 어디로 돌아가야 짓지, 짓지. 아, 음. 고양아, 약간 내 뒤에는 뭔가 팔랑이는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앵무새인가? 어? 밀카이님 정말 빠르게 왔다 가셨네. 네가 살던 곳으로 와라. 응. 고양아, 나 잠깐 어디 좀 다녀올게. 야? 어디 간다, 어디 간다고? 내가 살던 하늘 위에 떠있는 내 집으로. 어, 그, 거긴 괜찮겠냐? 어, 괜찮아. 뭐, 어떻게든 되겠지, 아마. 그래, 잘 갔다 오. 그래. 혹시 모르니까 창문으로 달아놓을까?
아니다. 그냥 이렇게 냅둬야지. 그냥, 아, 행복아, 그럼 나 다녀올게. 하, 어, 저런 말 다시는 보고 싶지 않았는데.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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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분은 미, 미카엘님 진짜로 먼저 와 있을 줄. 미카엘님, 저 왔습니다. 그래, 왔느냐? 어, 네, 네. 근데 이런 것까지 어떻게, 어, 천사의 금. 그가 한번 베며 지고 떨어진. 어, 그, 그래서 절 웬일로 불러내셨는지요? 그냥 얼굴 좀 보러 왔는데 아주, 아주 피부가 완전 허해졌구나. 그리고 완전 저번에는 어, 그렇지 통통하고만 지금은 좀 아주 뼈까지 말라버릴 것 같군. 어, 뼈까지 말라버린 건 미카엘님인 것 같기도 하고. 음, 네, 어, 어, 근데 미카엘님 등에 날개가 잠깐 내 날개 좀 안 보이지 했지. 아, 천사가, 아, 아, 저는 천사가 아니라 타락천사. 아, 아, 그, 그때, 근데 저는 왜 이것까지 그냥 얼굴 좀 보러 왔지. 아, 그렇군요. 뭐, 그렇지. 아, 네, 네. 근데, 근데 거기, 그런 낡고 더럽고 그런 좁은 곳에서 살만은 했느냐? 어, 네, 잘 살았어요. 그, 어, 그 고양이 이름은 행복이라고 지었어요. 근데 왜 이름이 행복인 거죠? 너를 만나서 행복하게 지내는 것 같으니까 행복이라 했다. 아, 감사합니다. 그래, 날개 좀 보자. 어, 네, 네.
음, 역시 타락해진 사람, 천사는 윗부분이 더 검해져 보이는 것 같네. 좀 그렇죠? 그래. 근데 그 검은 왜 가지고 계세요? 어, 혹시 잘 그걸로 빌라고 오셨나요? 뭔 소리야? 방금 전까지만 해도 안마당에 좀 사우나 힘 좀 빠졌는데 무슨. 아, 그러세요? 그러면 잠깐만요. 다행이다. 아직 좀 남아있었어. 여진네 이 케이크라도 좀 드세요. 그래. 근데 난 단 걸 잘 안 좋아한단다. 아, 그러세요? 뭐, 그렇지. 어, 그, 근데, 어, 또 무슨 말 하실 말이라도 있으세요? 네 검을 한번 보여줘봐라. 어, 네, 여기요. 음, 역시 타락천사가 된 이후로 효력이 꽤나 많이 사라졌군. 오늘 활도 좀 보여주거라. 오늘, 음, 역시 활도 마찬가지야. 근데 예전에 그 얘기 좀 자세히 좀 들려줘야 됐어. 예전에 그 얘기요? 그 악한, 하나님의 악한 자들을 즉 멸하라고 명령을 하셨잖아. 아, 그게 갑자기 어떠한 집 앞에 어떠한 종이가 떨어져서, 어, 그러니까 잠깐만요. 지금 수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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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군 저렇고, 어, 이렇군 저렇고 타라쳐서 수탁 수탁 이렇게 됐어요. 음, 참 이상하군. 하나님은 그래도 악한 그, 그런 말 하, 하나쯤 불쳤다고 그렇게 멸하, 염, 멸하라고 하실 분이 아닌데. 좀 앉아서 얘기하자고. 어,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 여기 의자에 앉아주세요. 그래, 알겠어. 어, 네. 어, 근데, 근데, 어, 그 이야기를 다 마쳤는데, 어, 음, 으다, 일단 네가 살던 그 나무집으로 가봐라. 어, 네. 그리고 네 친구들은 너를 꼭 한번 보고 싶다고 얼굴까지 다 바꿔버렸다. 네? 얼굴, 얼굴을 바꿔요? 그래. 그 다 못생긴 얼굴로 다 바꿔버렸지. 예, 어째서. 그만큼 너를 보고 싶다는 거겠지. 어, 얘들아. 그, 그래서 애들은 결국 얼굴이 바뀌어버렸나요? 그래, 좀 흠집하게 좀 변해버렸지. 어, 어, 그렇군요. 어, 네. 그렇지, 너무 상심해하지 마라. 아, 네. 그러면 이제 좀 케이크 좀 먹자. 어, 네. 어, 드세요. 너도 좀 먹어봐라. 네. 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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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얌. 아유, 맛있었다. 이제, 이제는 나도 가봐야겠다. 아, 네. 안녕히 가세요. 그래. 응, 어라? 사라지셨네. 어, 그럼 나도 이제 가볼까나? 오랜만에 마을 사람들과 좀 이야기 좀 나눠. 아, 맞다. 내, 내가 이 마을을 떠난 지, 이 마을에 산 지 한 이백 년, 삼백 년 됐었다고 했지? 어서 가야지. 어, 어디 보자. 집으로 돌아왔다. 내 집. 안녕, 행복아. 어, 돌아왔냐? 어? 어, 나 다녀왔어. 네, 여러분. 어, 드디어 밀카엘이라는 천사를 만났는데요. 어, 네. 어, 밀카엘을 만났다고? 어, 응. 그러면 여러분, 다음에 또 어떤 것을 찾아올까요? 네, 그러면, 어, 다음에 또 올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미안해. 어, 어떻게 하지? 어, 미안해. 다시 앉아. 옳지, 착하다. 그럼 여러분, 안녕.